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0장 22절부터 33절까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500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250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과 계피 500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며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이 관유 만드시는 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요. 이 관유를, 거룩한 관유를 만드는 방법과 그리고 어떻게 사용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32절, 33절에서는 이 관유를 사용하는 데 주의해야 될 주의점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관유는 만들 때에 거룩한 향, 그러니까 뒤에 우리 34절부터 되는 거룩한 향을 만드는 그 방법대로 만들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을 만들 때 보니까 소금을 이렇게 넣어서 그걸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는 그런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거룩한 관유를 만들 때에 몰약과 창포와 육계와 계피 이것을 얼마만큼의 양으로 쓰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각각 정해 주셨습니다. 특히 몰약 같은 경우에는요, 방부제로도 쓰고 상품으로도 쓰고 이렇게 여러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피 같은 경우에도 향을 내기 위해서도 쓰고 또 벌레가 이렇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만드는 데도 쓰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람기름 한 힌, 이런 한 3리터 정도 되는 양이죠. 그 양을 부어서 이렇게 거룩한 관유를 만들도록 했습니다. 이 관유를 사용하는 곳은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들과 회막, 성막에 대해서 이 관유를 부어서 발라서 거룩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하게 된 관유를 부어서 거룩하게 된 곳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면서 구별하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아론과 그의 아들들, 즉 제사장들에게 이 관유를 부어서 거룩히 구별하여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하는 점은요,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과 이 똑같은 방법으로 다른 데 쓰기 위해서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의할 부분으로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하는 자들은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룩한 관유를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구별하라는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별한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용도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사람이 그것을 흉내내거나 사람이 그것을 자기 마음대로 임의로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끊어진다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경에서도 이와 같은 케이스들을 우리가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사람의 대표라고 하면은 나실인이 있습니다. 이 나실인은 하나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이 나실인은 특별히 구별해서 하나님이 세우시고 있습니다.
나실인의 대표적인 게 삼손 아니겠습니까? 이 사사기 13장에서 16장까지 많은 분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신 이 삼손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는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그의 어머니와 그의 아버지 마노아를 통해서 이 삼손이 나실인으로 태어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독주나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을 보게 하지 말고 그의 머리털을 자르지 말고 하는 이런 주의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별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사로 쓰기 위해서 이 삼손을 특별히 구별했습니다. 그런데 삼손의 그 일대기를 여러분들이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삼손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사사들과 비교해 보면은 정말 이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삼손은 하나님의 사사로서의 활동보다는 그냥 자기의 그 정욕을 위해서, 자기의 일상 육신의 생활을 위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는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를 쫓아서 그 여자가 하나님이 금한 사람이든 어쨌든 상관없이 자기 눈에 좋을 대로 그냥 아무 여자나 결혼을 하고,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은 자기 힘 닿는 대로 복수도 하고, 또 복수하는 것 때문에 쫓겨다니기도 하고, 또 그것 때문에 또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사사라기보다는 그냥 심하게 말하자면 방탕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가 마지막에 두 눈이 뽑히고 블레셋 사람들의 노예가 되어서 그들의 그 잔치자리에 끌려 나갔을 때에 그가 사사기 16장 28절에 하나님이여 내게 한 번만 더 힘을 주셔서 이들과 함께 죽기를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야지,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방법대로 살면은 이 삼손과 같은 결말을 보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사사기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목적으로 하셨기 때문에 이 삼손이 그렇게 살아도, 삼손이 그렇게 죽었을 때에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삼손이 살아서 블레셋 사람을 죽인 숫자보다 이날 삼손과 함께 죽었던 블레셋 사람의 숫자가 더 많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 삼손이 어떻게 살은 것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것을 그 근동에서 이렇게 그 향품을 만들거나 향기름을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방법 같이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인 줄 알고 이 관유 만드는 방법을 그렇게 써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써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주의를 주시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론의 두 아들 중에 나답과 아비후가 물론 기름이 아니고 향이지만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불을, 다른 불을 가지고 와서 사용하다가 죽게 되는 일도 있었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거룩히 구별하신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구별하신 그 뜻을 잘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어지는 것이 맞다는 사실을, 그것이 옳다는 사실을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관유를 통해서 이렇게 성소의 모든 기구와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시는 것도 역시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구원하시기로 택하셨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가운데서 우리가 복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택함을, 구별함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도 거룩히 구별된 그러한 사역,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거룩해지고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고린도전서 6장 11절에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 고린도 교회 안에 여러 가지 그 문제로 인해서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 다툼을 일으키는 그런 사람들의 그 형태를 보면은 탐욕하고 술 취하고 빼앗고 형제를 서로 고발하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하는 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라고 책망하시면서 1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도 그렇지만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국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고 구원하신 이 성도들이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고 우리가 그 안에서 우리의 정욕대로 우리의 욕심대로 시험에 빠져서 그런 세상 사람들과 그런 똑같은 삶을 삶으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 우리의 정욕, 우리의 죄, 우리의 잘못된 행실, 생각, 우리의 잘못된 마음, 이런 것들을 성령께서 주셔서 거룩함과 의롭다함을 우리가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도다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내 뜻대로 세상의 일에만 우리가 심취한다고 하면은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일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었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거룩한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개인적인 그런 이익보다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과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우리가 하나님이 합당하다고 생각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일에 사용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33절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합당하게 사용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에게 주신 베풀어 주신 이 은혜를 마치 내 것처럼, 내 노력으로 내가 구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해서 내 욕심대로 산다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의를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해서 우리를 나실인처럼 택한 성도로 오늘 이 말세지 말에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명 우리가 깨닫고 잘 감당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로서의 삶을 다 감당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축원합니다. 찬송하시겠습니다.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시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어지는 성도들 다 되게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령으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생각과 죄악된 마음들이 다 씻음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의롭다 하심을 받는 오늘 하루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